<laughs> 고장나지 말아볼래? 누구 선물이야? 내 선물이야?
왜 갑자기 컨셉 잡아?
<laughs>
모르는 척해?
아, 우리 이거 근데 소개했잖아, 저번에.
그런 거짓된 유튜브.
이거 무슨 향이었지, 근데?
몰라.
시트러스 뭐였는데, 그치?
근데 탈색 안 한대?
그니까. 우리 그때 그 탈색할 거 생각하고 산 건데, 그치?
해초를 찍었어.
그래? 나 그냥 여기저기 왔다 갔다 했다길래 아, 왔다 갔다 했지. <laughs> 안 들었으니까 기억이 안 났어.
어, 좋겠다. 근데 수업 안 들어도 그게 되는구나.
안 됐잖아.
그래, 얘들아? 왕. 아, 드디어 정착. 뭐지? 이 유교거를 뭐지?
먹는데. 근데 이게 좀 더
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.
근데 어차피 1인 메뉴라 먹고 싶으면 다 시켜 먹어.
약간 좀
시켜.
밥 먹어야 되니까 이런 거랑 음료랑 이런 거 시키자.
응. 좋은 생각이야.
아, 맞네. 민경이 말 들어야 돼.
응. 식품조절부 장관.
어. 그 식품조절부 제발 내 말 들어 장관.
<laughs>
<laughs>
발음, 아, 장관님인데 발음을 못, 위험이 안 살아.
제발 내 말 들어 장관. 미숫가루 맛 아닐까?
쑥 라떼도 맛있을 것 같은데.
응. 그럼 옆으로 좀 치울게 이렇게.
응.
눈 기대야.
어? 선물 준 거야?
응.
이미 줬어?
응. 근데 본인은 몰라.
내 거야?
아, 뭐야. 준 게 아니라 그냥 치운 거였어?
이게 내 거라고?
아니, 준 건데 모르게 줬어.
이게 왜 내 거야?
자, 민경아, 열어볼래?
왜? 왜 주는 거야?
열어봐.
나 뭐 아닌데? 나
빨리 열어봐. <laughs> 빨리 열어봐. 그거 뭔 거 같아?
컨디셔너.
컨디셔너. 우리 왜 샀을까?
나 머리 너무 길어서 안 좋아 보였어?
아니?
잘 생각해봐. 너가 우리 그때 9월 1일 날, 우리 9월 1일 날 산 거야. 너가 우리한테 고민 중인 거 있다 했잖아.
머리를 야, 내가 9월 어제 한 것도 뭔지도 고민 중이라고?
개강날 우리 줌에서 떠들면서
야, 몇백 년 전에 일어난 일을
머리 염색.
너 백금발 고민 중이라 해서 마침 지명이 브러쉬 들를 일이 있어서 그때 너 것도 같이 샀어.
어. 말도 안 돼.
지명이가 결제했고 생각은 내가 했어.
나 이거 약간 나 이런 거 그거 뭐야?
찍어 말래.
그거 고장나. 뭐?
<laughs> 우리 진짜 핵 아인데 거기 가가지고 <laughs> 막 손 씻겨가면서 <laughs> 맡아보세요 막 이러면서
어. 어. 어.
감동받았어. 민경아, 근데 그게 끝이 아니야.
어?
<laughs> 기다려봐.
왜 이래?
아, 이건 별거 아니고 이렇게 그거를 카메라에 먼저 보여줄게.
뭐야? 뭐야 이거 엽서야?
아니, 북마크야. 그래서 <laughs> 하나
우와, 나 책 많이 읽으라고. 아, 내가 요즘 눈물이 없다. 이럴 때 딱 울어줘야 되는데.
괜찮아.
어떡해, 진짜 고마워.
민경아, 사진 찍을래?
아니, 나 괜찮아. 여기 남기니까 뭐.
빙수.
너무 귀엽다. 찹쌀떡.
맛있겠다.
나 가끔 이게 친구들 있잖아? 그러면 혼자 현타 많이 와. 왜 오게? 맞춰봐.
혼자 말이 너무 많아.
아, 그구나. 나와! 하고 있는 거야. 내가 말이 너무 많아.
야, 이들의 숙명이야. 어쩔 수 없어.
그리고 내가 그걸 깨달은 순간 혼자 막 말이 너무 많아. 그래, 항상 야, 나 말이 너무 많지. 그럼 다들 부정을 한 명도 안 해. 그 말을 끊임없이 하거든. 그러다가 지쳐. 막 자기 혼자 지쳐. 되게 갑자기 피드백이 나가지고 왜 그러냐. 말이 너무 많아서. 아, 너무 힘들어져.
그걸 무슨 맛으로 먹어? 아, 그게, 아, 맞다. 내 친구가 그 알려준 드립이 있어. 그럴 거면 뭘 먹?
소고기 딱 볶고 끓여 먹으라고.
어, 나 그거 너무 웃긴 거야.
<laughs>
아니, 그런 드립은 누가, 나는 그래서 그걸 친구가 만들어낸 드립인 줄 알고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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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왜 그냥 쏟지 그랬어.
<laughs>
잡았어.
아우, 잘했어.
붕이랑 만두가 잘 어울려.
음.
개성만두궁.
와우, 만둣국. 만두전골. 오, 맛있겠다.
어때요? 지명이 만두 좋아하니? 좋아하지. 나 만두 진짜 좋아해. 만두 킬러야.
김치만두?
김치만두 그거.
진짜 맛있어. 그거 진짜 맛있어.
와, 근데 그건 진짜 맛있어, 범구야.
<laughs> 진짜 맛있어.
아, 알겠어.
정말 아니,
김치 전 맛이 난다니까?
<laughs> 알겠다니까.
어, 그 진짜 맛있다고.
어?
근데.
김치.
그 예약자였는데요. 대기 풀린. 저 방금 전에 대기 풀려서 간다고 그게 이거야?
아, 빕구르망
그걸 여기다 얘기한 거야?
전부 원래 그 맛집 다 범구르망이라고.
맛집 계정이 있어, 나.
여기 아니야? 여기지.
많이 하냐고 했던 것 같아. 이 복도에서.
아니 근데 제주도에서도 똑같은 말 개많이 했잖아.
몰라. 이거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요?
예, 아직 더
7, 8분 끓이라 하시던데.
예. 생만두 들어가가지고요. 좀 더 찍어야, 더 끓이셔야 돼요.
그게 어. 그래서 나도 한 4일인가 8일인가 찍었을걸?
아, 중간에? 한 번 더?
어.
올라네 해주네. 나
음. 동구는 그런 거 몰라.
이거는
이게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.
너 나오다 안 나오다 해.
나와.
아, 맛있어.
통통해.
응. 너가 요리를 잘해서 그래. 야, 씨 잘한다 너.
아, 이런 게 필요해요?
<laughs> 내가 아까 찍었어 근데 진영아.
뭐야 이거 가운데 흰 거? 분모자야?
아니 배추 아닐까?
아, 배추야?
<laughs>
아니, 되게 그렇게 생겼어, 똑같이.
뭐냐고?
모자 개웃겨. <laughs> 아, 근데 그렇게 생기긴 했다.
응.
<laughs>
<laughs>
약간 사골인데 청양고추 그 매운 향이 딱 가미된.
어. 어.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뜨거.
뜨거워, 뜨거워. 야, 그렇게 많이 지으니까 당연히 뜨겁지. 나 지금 자르고 있는데.
난 가끔 가서도 잘라.
근데 사실 큰 차이는 없는데 기계만 먹으려고 자른다고?
기름 있는 데만 먹고
그걸 지금 이해한 거야?
가끔.
나는 저 당연히 그
난 무조건 살코기. 난 삼겹살보다 목살 좋아해.
목살 맛있어.
기름 붙은 거는 좋긴 한데 많이 못 먹어. 물려서.
음.
아니, <laughs> 그러면 일부러 뜨겁게 먹는다니까? 벌써 이만큼씩 먹어.
나 이 식감이 너무 좋아.
음.
헐. 와. 이거 근데 무슨 용도야? 퍼퓸인데?
너무 세.
그래? 내가 죽여줄게.
막걸리 냄새 나는데? 되게 좋은데?
그지? 내 스타일. 스시 salmon이라 근데.
바닐라에 페퍼민트 뭐 이런 거 다른 거 섞어
아니, 야, 달콤한 과일을 먹은 뒤 낮잠이라는데 스시 salmon.
여기였구만. 그러니까. 아, 예쁘다.
산미 안 느껴지는데?
이걸 덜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 왜? 참? 바뀐 건가? 오케이. 응, 이게 저, 이게 저. 이게 저. 뭐야?
까불 냄새.
그래, 고기 맛 나. 우삼겹 맛 나는데?
아? 너 지금 더위 먹은 것 같은데.
아니.
고기 맛 난다고? 고기?
응, 여기. 아, 나 지금 이거 결정해야 돼.
우삼겹이야?
어머.
걔가 갑자기 좋아?
야, 진짜.
나 머스크 좋아.
응, 날아가.
머스크가 그러니까 살에 따라서 달달한 향이 날 수도 있고 건조한 머스크 향이 날 수도 있고.
어. 와.
내가 맨날 뿌리는 그 향수가 머스크야.
너한테 엄청 달달하게 느껴지는데?
그 내가 좋다고 했다? 이름이 뭐였지?
바이레도 모하비 고스트.
바이르.
그 내 친구도 뿌리거든? 근데 내 친구한테는 너한테 나는 향이 안 나.
그 사람의 그거에 따라 나는 향이 되게 달라지는 거야.
아, 진짜?
진짜.
이래.
내가
어, 안동이래. 나.
이성계는 황산이에요.
그게
귀여운 녀석들.
고창이 황산이야?
아, 그건 아닌데 그 뭐냐 그래서 조선
엄청난 햇빛.
다크나이트 봤어?
어, 맞아.
진짜 재밌지 않아 그거?
구매자 나가신다. 이 밖에서 나는 냄새가 진짜 좋네.
얘는 이래 보여도 담으면 예쁘다.
어, 이거 산 김에 한번 뿌려볼까?
이렇게 넣게 되는
<laughs> 베게나? 베게네르?
어떻게 읽는 거야?
베게네르?
모르겠어.
고마워, 잘 쓸게. 이런 감성. <laughs> 이게 무슨 감성이지? 아무튼 그렇습니다.
이게 뭔데?
우리 옷이 다 파스텔이다.
응. 다 여름 뮤트 막 브라이트 이래가지고.
맞아. 맞아. 얘들아, 여기다 인사 한 번만 다시 해줄래?